오늘 아침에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과 십일 절 두 절 말씀 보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신약성경 제삼백팔십삼 면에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신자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만나는 고난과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능력의 관계에 대해서 교훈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살피보고 있는 베드로전서 전체의 핵심 구절이요, 또 베드로전서 전체의 결론의 말씀이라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는 베드로전서 우리가 일 장 일 절에서 이미 살피, 살펴봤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베드로가 오늘날로 말하면 터키 중북부 지방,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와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져 있는, 흩어져서 나그네처럼 살아가는 신자들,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신자들에게 보내고 있는 서신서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이고 어느 시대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당시에 이 서신서를 받던 신자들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인해서, 신앙으로 인해서 극심한 고난과 어려움을 겪어야 했습니다. 베드로전서 전체 안에는 그 내용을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지는 않지만 이미 우리가 살펴본 일 장 육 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으나 라고 밝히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 없, 없으나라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베드로전서를 받던 신자들이 비록 그 내용을 알 수, 구체적으로 알 수는 없지만 염려하며 근심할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시험 가운데 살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너희가 이방 중에서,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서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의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라는 이 장 십이 절 말씀이나, 또는 사 장 사 절에 보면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니 라는 이 말씀을 볼 때 당시 신자들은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고 있었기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비난과 비방을 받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말로만 그들이 신자들을 비방했겠습니까? 믿지 않는 세상으로부터 신자들은 육체적인 위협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물리적인 위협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 또는 경제적으로 불이익을 당하면서 여러 가지 고난을 감수해야 됐었습니다. 또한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을 보면 베드로 사도는 교훈하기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인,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라라고 교훈하였습니다. 불시험이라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불이라는 것은 다 태워버리고 다 없애버리고 있었던 것을 사라지게 하는, 허무하게 만드는 것이죠. 당시 신자들은 그들의 인생의 모든 것들, 가치 있다 생각할 만한 모든 것을 다 태워버릴 것 같은, 그들의 생명을 빼앗아가고 그들의 믿음과 신앙을 다 태워서 재로 만들 것 같은 말로 할 수 없는 불같은 시험을 받고 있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러한 극심한 고난 가운데 있던 그런 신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소망이 있어야 사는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 사는 것이 힘들고 고통스럽고 어려울지라도 소망이 있으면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소망이 없는 사람은 고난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소망이 없는 사람은 불시험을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를 시작하자마자, 인사말을 마치자마자 고난 가운데, 고난 가운데, 고난 가운데 있는 신자들이 가져야 되는 소망, 참된 소망이 무엇인가에 대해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이렇게 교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베드로전서를 마치면서 마지막 결론부인 오늘 본문에서 다시 그 산 소망의 내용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다른 각도에서 또 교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신자들, 특별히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아 해서 이 세상에서 나그네처럼 살아가면서 고난 가운데 있는 신자들에게 참 소망은 무엇이, 무엇이겠습니까? 시편 삼십구 편을 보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 불리던 다윗도 몸의 질병으로 인해서 고통 가운데 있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편 삼십구 편은 다윗이 몸의 질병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는 기도시가 시편 삼십구 편입니다. 근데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질병 가운데, 질병으로 인한 고통 가운데서 그는 먼저 의사나 의원을 찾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앞에 나아가서 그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간절히 간구하는데, 시편 삼십구 편 칠 절에 보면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주여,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만 있나이다.
질병 가운데 있는 그가 바랄 것은 그가 무엇을 바라겠냐 이렇게 호소하면서 그가 소망을 둘 것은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건강을 회복시키실 분은 오직 주님뿐이라는 것이죠. 주님께서 의사들을 사용하시든지 아니면 다른 방법을 사용하셔서 고쳐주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러나 확실한 것은 주권자 되신 주님이 주님밖에 소망을 둘 만한 분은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시편 육십이 편에도 보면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에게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그 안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 시편 육십이, 육십이 편을 기록할 당시 다윗은 사울왕과 같이 자신을 찾아서 죽이고자 하는 사람들의 미움과 대적 가운데 그가 살고 있었습니다. 당시 최고 권력자인 왕이 사울왕이 자신을 찾아서 죽이고자 하고 있으니, 그리고 그를 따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를 추격하고 있으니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웠겠습니까? 그런데 그는 고백하기를, 자기 자신에게 스스로 교훈하며 고백하기를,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 것이다 라고 스스로를 고백, 스스로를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어떤 힘을 가진 권력자나 세상의 칼이나 창이 그를 지키는 소망이 될 수가 없고, 세상 사람들이 섬기는 재물도 소망이 될 수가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너희 소망이 된다라는 것을 스스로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 전서를 마무리하고 있는 베드로 사도가 교훈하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뿐만 아니라 다윗과 동일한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던 베드로 당시에 살아가던 신자들에게도, 그리고 오늘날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와 같은 신자들에게도 참된 소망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난 가운데 있는 신자들은 하나님을 바라보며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이죠. 이렇게 신자들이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 하나님만이 소망이신 줄 알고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하나님은 그렇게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을 소망으로 삼는 신자들 향해서 하나님 어떤 태도로 그들에게 대하시는 것입니까? 신자들에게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 있는 신자들, 불신험 가운데, 불시험 가운데, 불같은 시험 가운데 있는 신자들에게 어떤 하나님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고 그들에게 다가오시는 것입니까? 오늘 보면 십 절 상반절 말씀을 보면 베드로 사도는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고난 가운데 있는 신자들이 소망을 품고 바라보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면 그 고난 가운데 소망을 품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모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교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혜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은혜라는 것은 자격이 되지 않는 사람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호의와 친절을 말하는 것입니다. 합당하지 않은 자에게 베풀어 주는 사랑과 배려를 은혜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베드로 사도는 특별히 하나님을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사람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며 필요한 모든 것들이 사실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인데, 하나님은 모든 은혜들을 자격이나 능력을 묻지 않으시고 공짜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신학자들은, 특별히 조직 신학자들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를 일반 은혜와 특별 은혜로 나누어서 이해를 합니다. 일반 은혜라는 것은 신자나 불신자를 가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눠주신 은혜인데, 건강이나 재물이나 자식이나 어떤 재능 또는 자연에 둔 해나 공기나 바람이나 이 잠깐뿐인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사람들에게 필요한 그 일시적인 은혜들을 일반 은혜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고, 신자들에게만 주시는 은혜들, 그들을 택하시고 부르시고 그들의 속사람을 거듭나게 하시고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릴 수 있도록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영원한 천국을 유업받을, 유업으로 상속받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그런 은혜를 특별 은혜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이런 일반 은혜나 특별 은혜를 구별하지 않으시고 사람들에게 필요하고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모든 은혜의 원천이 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 모든 은혜를 나눠주시는 분이다 이렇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모든 은혜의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신다라고 베드로 사도가 교훈하고 있습니까? 십 절 하반절 말씀 보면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라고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먼저 베드로 사도는 그 고난에, 그 고난, 성도들이 당하는 고난에 대해서 잠깐이라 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자들이 당하고 있는 고난은 잠깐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신자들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신자들이 만나는 고난이라는 것이 잠깐입니까?
사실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 고난 가운데 염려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잠깐이 아닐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는 자신이 받고 있는 이 고난이 영원한 것 같고 때로는 앞으로 더 심할 것 같은 그런 염려와 근심 가운데 잠을 자지 못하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그 고난의 날이 지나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어떤 경우에는 그 고난이 생각도 나지 않을 그럴 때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 사도가 잠깐이다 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이 잠깐이다 또는 그 반대로 길다 또는 길다라는 그런 개념은 상대적인 것이죠. 비교의 개념입니다. 똑같은 한 달이라도 삼십 년에 비하면, 삼백 년에 비하면 잠깐이요, 삼 초에 비하면 감당할 수도 없을 만큼 길게 되는 것이요. 길게 되는 것이요. 베드로 사도는 신자들이 감당하는 고난을 무엇에 비하여서 잠깐이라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바로 그것은 믿음으로 사는 신자들은 영혼을 보면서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신자들은 하나님의 창조를 믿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을 믿는 사람들. 신자들의 마음에는 창조 이전부터, 하나님의 창조 이전부터 하나님의 심판 이후까지를 그 마음에 생각하며 자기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신자들인 것입니다. 그저 내가 살고 있는 한순간, 이 찰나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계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이 신자인 것이죠. 신자들이 감당하고 있는 이 고난이라는 것은 그 영원에 비하면 잠깐인 것이죠. 영원한 지옥의 고통에 비하면 그것은 잠깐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에 보면 교훈하기를 고백적으로 이렇게 교훈을 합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라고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서 받고 있는 환난이라 고난이라는 것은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죠. 우리 몸으로 직접 체감하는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우리가 지금 여기서 받는 환난이나 고난을 통해서 이룰 것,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다, 이렇게 교훈하고 있으니 우리가 지금 여기서 받는 환난이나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실 영광의 영원한 영광의 것은 영원한 것이요 보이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유한하고 불완전한 우리의 이해와 생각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아니면 그것은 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육신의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비하면 우리 눈에 보이는 환난과 고난의 현실은 잠깐이요, 우리 눈에 보이는 것에 비교하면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없는 그것, 믿음으로만 볼 수 있는 그것, 육신의 눈으로 볼 수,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라고 교훈하고 있는 것이죠. 믿음으로 사는 신자들은 이것을 계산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잠깐뿐인 것과 영원한 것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면서 영원한 세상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고난이라는 것이 잠깐뿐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만 그럴지라도 고난은 고난이고 힘이 드는 것은 힘이 들고 우리 마음에 근심이 들게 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이 영원에 비하면 잠깐뿐인 것을 알면서도 고난 가운데 있는 신자들의 마음에는 질문이나 의문이 생기는 것이죠. 고난을 받거나 어려움에 처하여 낭망하거나 절망하기 쉬운 그런 상황에 빠질 때 우리 마음에 묻는 것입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왜 나에게 이런 고난과 어려움을 주시는 것인지, 이런 고난과 어려움을 주시는 하나님이 어떻게 은혜의 하나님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인지 의심이 들기도 하고 질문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의 형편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베드로 전서를 통해 특별히 베드로 전서 전체의 교훈의 핵심 구절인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당시 고난 가운데 있던 신자들에게 말씀하시며 교훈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은혜를, 모든 은혜를 하나님께서, 모든 은혜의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너희가 고난을 받도록 허락하시는 것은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기 위한 것이다 라고 대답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신 너희를 온전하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터를 견고하게 하시기 위해서 잠시 잠깐 너희로 하여금 고난의 날을 걷게 하시는 것이요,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신 너희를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갈 하나님의 자녀답게 만들어 가시기 위해서 온전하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터를 견고하게 하시기 위해서 잠시 잠깐 너희로 하여금 고난의 눈물을 흘리도록 허락하셨다라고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모든 은혜의 하나님을, 모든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믿는 신자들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신앙의 교훈입니다. 오늘 보면 십 절 상반절 말씀을 보면 모든 은혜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신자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면 그 은혜를 따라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들을 부르시고 뿐만 아니라 그 은혜를 따라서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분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리스도 안에서 신자들을 부르실 때 하나님은 어떻게 부르십니까? 은혜로 부르시죠. 자격이 되지 않는 자들을 부르십니다. 죄인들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온전하지 못하고 굳건하지 못하고 강하지 못하고 견고하지 못해도 그럴지라도 영원전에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이라면 하나님은 은혜로 자격이 되지 않는 그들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자격이 없는 자들을 부르시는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부르신 그들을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까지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 사도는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라 라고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부르실 때, 하나님이 부르실 때는 온전하지 못하고 굳건하지 못하고 강하지 못하고 견고하지 못하더라도 괜찮습니다. 왜요? 부르신 은혜를 따라 그들을 부르시기 때문에 자격이 되지 않는 자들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그 은혜를 가지고 그들을 부르실 뿐만 아니라 그 은혜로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도록 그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는 것, 이 안에는 구원에 관한 모든 진리가 담겨있는 표현입니다만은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간다, 이 말을 가장 쉽게 이해한다면 천국에 들어간다라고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려면, 천국에 들어가려면 어때야 되죠? 천국 백성의 모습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그 천국에 들어가서 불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천국에 들어가서도 견고하지 못하고 흔들리고 넘어져서 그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부족하거나 모자란 모습으로 그 천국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만일 그렇게 된다면 천국의 완전성을 깨트리는 것이 되고 천국을 천국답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될 것입니다. 그런 일은 결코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은혜로 자격이 되지 않는 죄인들을 부르실 뿐만 아니라 그 은혜로 부르신 이들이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모습이 되도록 또 그 은혜로 역사를 하시는데 그 은혜의 역사가 바로 잠깐 고난을 당하게 하시는 것이다 라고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유한하고 불완전한 머리로는 고난 당하게 하시는 것이 어떻게 은혜냐라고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이해할 수 있는 비유가 있습니다. 비록 완전한 비유는 아니지만 요즘 코로나 감염병 백신 예방접종을 우리가 받고 있습니다만은 아이들도 태어나면 결핵 예방접종인 비씨지 접종이나 디피티, 수두, 뭐 일본 뇌염 여러 가지 법정 예방접종을 하게 되죠. 그런데 아이들을 병원 데려가서 주사 맞히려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안 그런 아이들도 있긴 하지만 대개가 울고 불고 엄마 아빠 밉다고 하지요. 말은 안 하지만 이런 말인 거죠. 왜 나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아픈 주사를 나에게 맞히냐라고 반항하는 것입니다. 사실 그러나 사실은 무엇입니까? 주사 바늘이 꽂히는 통증이야 조금 있겠지만 그러나 그것이 아이를 위한 것입니다. 아이를 사랑하니까 맞추는 것이지 사랑하지 않으면 예방접종하러 오는 수고를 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이에게 있어서 주사 맞는 것은 고통인 것이죠. 주사 맞는 고통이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을 통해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자신의 몸을 튼튼하게 건강하게 한다는 것을 모르고 그 맞는 고통만 생각하고 부모에게 반항하기도 하고 화를 내기도 하고 울고불고 짜증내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그런 모습인 것이죠. 세상 신자들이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만나는 모든 고난과 어려움이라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섭리하시는 가운데 허락하시는 것인데 그것은 마치 주사 맞는 고통과 같은 것입니다. 아프지만 잠깐 조금 아픈 것이요. 그것을 통해 몸을 든든하게 하는 것처럼 이 고난과 어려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천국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그 터를 견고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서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우리에게 장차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가 없도다라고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현재의 고난을 통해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터를 견고하게 하셔서 이 고난으로는 비교할 수도 없는 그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베드로 사도가 지금 베드로전서 전체를 통해서 고난 가운데 있는 신자들에게 전하고 있는, 전하고자 하고는 교훈의 핵심이요 결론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 십 절 말씀, 이 결론의 말씀으로 마치지 않고 이어진 십일 절에 보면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라는 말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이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라는 말씀에서 이 권능이라는 것은 그것은 파워, 힘을 의미하는 것인데 원하고 뜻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힘을 말하는 것입니다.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그에게 하나님께 있을지어다 라는 말씀은 모든 은혜의 하나님에게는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 뜻하신 일을 반드시 이룰 수 있는 그 능력이 있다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다시 말하면 모든 은혜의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사실 아무리 은혜를 베풀어주고 싶어도 능력이 없으면 무능한 자들은 은혜를 베풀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은혜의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은 무엇인지 반드시 확실하게 이루어진 것을 확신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모든 은혜의 하나님은 그 권능을 가지고 계시고 그 권능을 가지고 무슨 일을 하시는 것입니까? 모든 은혜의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능력을 가지고 하시고자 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확실하게 이루어질 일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문맥상 바로 앞절인 십 절에서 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그 권능을 가지시고 전능하신 능력을 가지시고 어떤 일을 한다는 것입니까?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처럼 믿음으로 사는 신자들이 고난을 당할 때 참 소망이 되는 말씀이 어디 있겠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권능을 가지고 그 능력으로 너희들을 잠깐 고난 당한 너희를 온전하게 굳건하게 강하게 터를 견고하게 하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에도 보면 예수님께서도 하나님께서 참 목자로 보내신 자신을 믿고 따르는 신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약속하며 교훈을 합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아무도 빼앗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고난이 있고 환난이 있어서 때로는 넘어지고 쓰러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 가운데서 신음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은혜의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잠깐 고난당한 너희를 온전하게 하실 것이요 굳건하게 하실 것이요 강하게 하실 것이요 터를 견고하게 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신자는 고난을 당함으로 이 땅 가운데 여러 가지 시험과 고난을 당함으로 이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자기 안에서 자기 인생의 날을 통해 확인하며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시고 고난을 받으실 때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에게 주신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서 우리를 시험하고 유혹하는 마귀를 대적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난 가운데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깨달아 알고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적인 소경과 같은 저희들의 눈을 뜨게 하셔서 영광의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늘 넘어지기 쉬운 저희들이지만 영원전에 정하신 약속대로 저희들을 온전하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며 견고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인생의 날들을 살아가도록 은혜 베푸시는 줄 믿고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시험 당할 때, 고난 당할 때, 환난 가운데 있을 때 넘어지기 쉬운 저희들인 것을 불쌍히 여기시고 성령과 말씀으로 우리 마음 붙잡아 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믿음을 따라 우리 자신을, 우리의 영혼을 주님께 맡기고 영적인 싸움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을 아는 생명의 풍성함을 맛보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하나님을 아는 즐거움과 기쁨을 맛보며 하나님 주시는 평안과 안식을 증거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일어나셔서.